안녕하십니까, 먹쇠입니다. 아, 오늘은 두부와 김치를 가지고 두부김치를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더불어 돼지고기도 들어가겠습니다. 아, 김치 묵은지 한 사분의 일 쪽 약간 덜 되는데요. 음, 오늘 두부, 두부 한 사백 그램 정도 되겠습니다. 아, 고기 한 이백오십 그램 조금 넘네요. 자, 하면서 양념은 조목조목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두부를 수분 제거를 하겠습니다. 아, 두부 사백 그램인데 약간 작은 사이즈로 자르겠습니다. 저는. 자, 이렇게 삼 등분. 네, 자, 여기에, 어, 스포지 깔고 썰어놓은 두부를 나란히 놓습니다. 자, 여기에 소금을 한 꼬지 짓고 살짝 위에다 뿌려줍니다. 너무 많이 뿌리면은, 아, 두부가 짤 염려가 있기 때문에 간을 한다는 식으로만 살짝 살짝 얹어줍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한 오 분, 십 분이 되면은 습기 제거가 되겠습니다. 오 분, 십 분 되면은, 아, 물이 올라오기 때문에 스포지로 한 번 더 위에를 닦아줍니다. 네, 식용유를 둘러줍니다. 밑에가 노릿노릿할 정도 됐다 싶으면 뒤집으면 됩니다. 다음은 고기 이백오십 그램을 적당한 크기로 썰겠습니다. 고기 덩어리가 너무 크면은 먹기가 좀 불편하니까 채로 써는 게 더 좋습니다. 이걸 반 나누겠습니다. 이것도 반을 나누고, 파는 탕파보다 약간 크게 썰겠습니다. 어석어석 썹니다. 이 고명 겸 파를 넣기 때문에 너무 크게 썰면은 엉성하니 보기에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적당한 크기로 파를 썰기 바랍니다. 자, 홍고추, 풋고추 이것도 거의 비슷하게 썹니다.
네, 설거지 하기 싫으니까 가위로 그냥 자르겠습니다. 아, 도마에 막 이게 묻고 그러면은 아주 지저분해집니다. 자, 다음은 고기 먼저 볶고 다음 순서를 해 보겠습니다. 아, 팬에 식용유를 넣습니다. 묵은지 썰어 놓은 거. 자, 김치가 나갈나갈 할 때까지 볶아주면 좋습니다. 자, 아까 돼지고기 들어가서 생강청 작은 걸로 한 스푼 넣겠습니다. 다진 마늘 크게 한 스푼, 설탕 작은 걸로 하나, 후추 약간 치겠습니다. 자, 미리 고춧가루를 넣으면은 타버리니까 다 익을 무렵에 고춧가루는 첨가하시기 바랍니다. 여기에 간장 같은 거 넣으면 짜니까 넣으면 안 됩니다. 아, 김치가 짜기 때문에 아주 짜요. 자, 고춧가루 한 스푼. 자, 여기에 참기름 한 바퀴. 여기에 홍고추와 청고추 고명으로 사용하겠습니다. 자, 완전히 물기도 바삭바삭 말릴 정도로 볶아줍니다. 자, 여기에 파. 물기가 하나도 없이 이렇게 잘 된 것 같습니다. 자, 사이즈가 이 정도면 이게 두 배 되게 썰어 놓으면은 입이 하나 차가지고 먹기가 불편한 것 같습니다. 자, 사이즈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밥에다 먹는 것보다 막걸리에다 먹어야 되는 게 원칙인 것 같은데, 두부를 붙여 놓으니까 이 젓갈질 하기가 아주 좋습니다. 뭐 흔들끈을 해서 뭐 올리려고 하면 반토막 끊어져 갖고 반토막만 먹고 그러는데, 이렇게 튼튼하니까 아주 먹기가 불편하지 않고 좋습니다. 두부랑 같이 이렇게 먹으니까 포만감도 있고 고기에 나오는 담백한 맛이 일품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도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요리하는 셰프 먹쇠였습니다. 막걸리를 한잔 마셨으면 좋겠네요.